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6년식 와이드캡 6.5톤 후축 카고입니다. 적재함 길이 8m 30이며 실주행거리 58만 주행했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300마력에 가진 차량이며 앞타이어 상태, 하부 프레임, 다음에 뒷타이어 상태, 축바퀴, 적재함 날개를 보시면 휘어지거나 부식된 것 없으면서 바닥 상태도 보시면은 평평화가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날개도 부식되거나 휘어진 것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타이어 상태, 하부 프레임, 기름통 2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막 차고지로 입고돼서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진 않았는데요. 내부가 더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차량 내부를 보시면은 제일 좋은 4채널 모니터 있고요. 실주행거리 53만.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로우 차량이며 이제 막 평판 시트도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제 막 들어온 차량에서 차 내부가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요. 차량을 보실 때는 실내 클린을 깔끔하게 작업하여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가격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